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삼월 여덟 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 됐지요? 자, 그럼 준비됐으면 우리 손가락 돌리면서 같이 함께 Let's go! 삼월의 주제 성구 다시 한번 볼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바로바로 삼월 말씀이에요. 나는 누구일까요? 그리스도인은 누구일까요? <laughs> 우리 계속해서 그리스도인은 누구인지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믿음의 씨앗 펼쳐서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말씀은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엄마 아빠와 함께 고백하고 있다는 거 선생님 믿고 있어요. 고백 열심히 해주세요. 자, 여덟 번째 시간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세요. 사랑하는 자녀들이여, 여러분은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자들로서 거짓 예언자들을 능히 물리쳐 이긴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악한 자보다 훨씬 더 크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이에요. 선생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자녀들이여, 여러분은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자들로서 거짓 예언자들을 능히 물리쳐 이긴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악한 자보다 훨씬 더 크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 친구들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자들. 우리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 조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이지요. 우리는 이미 악한 예언, 거짓 예언을 하는 친구들로부터 이긴 사람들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긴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이미 그 악한 영들을 다 이기시고 승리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우리 친구들도 강한 사람들, 승리한 사람들이라는 거 알고 있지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순간 우리는 예수님과 한 팀이 되었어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는 승리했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대장이잖아요. 그쵸? 대장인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의 악한 것들을 다 이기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과 한 팀이 되어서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선생님과 할 거는 바로 예수님과 한 팀인 노랑이들을 색칠해 줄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서 계시고 그 양 옆에 노랑이 친구들이 세 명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여기 세 명의 승리자인 노랑이를 함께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자, 노랑이니까 무슨 색? 노랑색. 우리 노랑색 색연필 갖고 우리 노랑이 친구들 예쁘게 색칠해 줘 볼게요. 와, 첫 번째 친구는 짠, 나 승리했어요 하고 브이를 들고 있네요. 우리 브이 들고 있는 노랑이부터 선생님이 예쁘게 노랑색으로 색칠해 줄게요. 얼굴도 노랑색으로 색칠해 주고 목도 그리고 V하고 있는 손가락과 팔도 노란색으로 색칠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노란색 색연필 가지고 와서 선생님 따라서 함께 예쁘고 즐겁게 색칠해 주세요. 자, 이번에 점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친구는 점프하고 있는 노랑이. 우리 노랑이도 예쁘게 색칠해 줄게요. 아, 하하하 기쁘게 웃고 있는 이 친구 입은 선생님 노란색으로 색칠 안 하고 노랑이 얼굴 색칠해 준 후에 빨간 색깔로 다시 한번 색칠해 주도록 할게요. 자, 목도 점프하고 있는 다리도 짠, 색칠했어요. 자, 마지막 친구는 유후 하면서 만세하고 있네요. 만세하고 있는 우리 노랑이 친구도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예쁘게 색칠해 줄게요. 우리 여기 예수님 옆에 서 있는 노랑이들이 모두 예수님과 한 팀이 된 승리자가 되어서 너무너무 기쁜가 봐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과 한 팀이어서 기쁘지요? 자, 우리 노랑이 얼굴은 다 색칠했으니까 이번에는 입술을 빨간색으로 하하하하 웃고 있으니까 색칠해 줄게요. 어, 그러고 보니까 옷도 색칠해 주고 싶어요. 우리 옷은 무슨 색깔로 색칠해 줄까요? 자, 선생님 손에 잡힌 색연필은 보라색이네요. 보라색으로 예쁘게 윗도리랑 바지도 색칠해 줄게요. 자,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이 색칠하고 있는 노랑이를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멋지게 색칠해 주도록 해요. 선생님처럼 한 가지 색깔로만 하지 않고 여러 가지 무지개 색깔처럼 알록달록하게 색칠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바지랑 티도 전부 다 색칠했어요. 선생님 하고 있는 거 보고만 있는 거 아니지요? 우리 친구들도 색연필 들고 예쁘게 함께 색칠하고 있는 거지요? 선생님 하고 있는 거 보고만 있으면 안 돼요. 우리 같이 하도록 해요. 자, 마지막 친구도 보라색으로 색칠했어요. 어, 여기 A, A, A 있네요. 우리 친구들 엠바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나, 이 땅에 보내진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왕국의 대사들인 거 알고 있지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여기까지 색칠했어요. 와, 우리 친구들 색칠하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여기 멋진 예수님도 함께 색칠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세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우리는 한 팀이에요 하면서 우리 한 팀인 노랑이들 함께 색칠해보는 시간 가졌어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안에 계신 예수님과 한 팀이 되어서 항상 승리하는 삶 살도록 우리 친구들 오늘도 약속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